비트코인 폭락 후 9만 달러 회복, 개미들의 마지막 착각. 오늘도 골 때리는 코인판. 비트코인이 84,000달러까지 박살났다가 오늘 아침 다시 9만 달러로 회복했습니다. 최근 단기 급락에 10억 달러 규모의 레버리지가 청산되면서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굳어졌었는데 2025 been the worst year for crypto. I want to sell, but I know as soon as I do everything will go back up. This shit for sure. 하락장에 FOMO 시달렸던 개인 투자자들은 갑자기 나온 반등에 더욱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셈이 된 거죠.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에요. 비트코인 9만 다시 회복했으니까 이제 괜찮아지겠지 생각했다면 아닙니다. 절대 아니에요. 오히려 이 구간이 개미가 가장 많이 당하는 구간일 수 있다는 겁니다. 급락 이후 자동적으로 튀어나온 테스트 정도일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우리는 찐반이든 짜반이든 상관없어요. 왜? 돈만 벌면 되니까요. 제가 마켓 메이커들을 쫓아 매매하는 MM 지표에서는 이번 단기 하락이 끝날 무렵에 어젯밤 12시 buy, 즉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. 이후 바로 반등 나와주면서 오늘 아침까지 유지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여기서 진입했으면 지금까지 7% 정도 손익비 나오는 거 눈으로 확인하고 계실 겁니다. 근데 이게 짜반이라면 그냥 sell, 매도 신호 뜨는 거 보고 바로 나오면 되는 거죠. 저도 남들보다 이른 나이에 코인 시장에 뛰어들었지만 참 힘들었습니다. 죽기 살기로 31살이 된 지금에서야 이 정도의 시드를 키우면서 느낀 건 시장의 흐름을 가져가는 대형 투자자의 추세를 먹어야 돈을 번다는 단 하나였습니다. 2026년 불장 감으로 들어가면 또 다 잃을 겁니다. 만약 매번 반등에 속아서 손실만 보고 있다면 채널 상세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마켓메이커의 방향을 직접 여러분 눈으로 보게 해드리겠습니다. 코인판에서 가장 큰 채널이 되겠습니다. 지금 구독.